페이지 64페이지 그 통계 제일 처음에 5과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지금 통계 단원이 5과서부터 5과, 6과, 7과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마무리가 되는데 한 수업 한 두 번 하면 끝나거든? 어? 그러니까 지금 제일 처음에 통계 제일 처음에 필요한 거는 용어가 중요해. 용어가. 문제 자체는 그냥 산수에 불과한 건데 용어의 정의가 굉장히 많거든. 용어가 굉장히 다채로우니까 이번 시간에는 용어의 정의를 정확하게 이해해 놓는다. 그러니까 확률 변수, 확률 분포, 확률, 그리고 이산 확률 분포, 뭐 연속 확률 분포, 뭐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뭐 등등등, 산포도, 뭐 등등 내용이 그 수학 용어가 너무 다채로우니까 그것에 대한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 자, 가장 먼저 <clears throat> 이산 확률 분포하고 이산 확률 분포하고 연속 확률 분포. 자, 이산 확률 분포, 연속 확률 분포. 확률 변수가 그 정수 내지는 자연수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 그리고 연속 확률 분포는 그 연속적인 거. 뭐 이렇게 설명해봤자 피부에 와닿지가 않아. 그러니까 실예를 들어서 하나씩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그렇게 추상적인 그런 용어의 정의를 아무리 설명을 해봤자 무슨 말인지 몰라. 무슨 표본 공간 안에서 함수로 만들 수 있는 변수를 빼내가지고 뭐 그렇게 추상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설명할 테니까 388번 검은 공이 3개, 아니 검은 공이 2개, 그리고 흰 공이 4개가 있어. 자, 이 안에서 마음대로 임의로 3개의 공을 빼냈을 때 그 안에 검은 공, 흰 공이 섞여 있을 거 아니니? 근데 거기서 예를 들어서 검은 공이 한 개일 확률은 이렇게 묻는다면은 이 전 단원까지 확률 문제지. 그런데 여기서는 뭘 묻냐면은 세 개의 공 안에 있는 검은 공의 개수, 검은 공 개수. 검은 공 개수라는 것을 확률 변수라 하고, 그러니까 검은 공이 두 개 있고 흰 공 네 개, 이 여섯 개의 공 중에서 마음대로 세 개의 공을 꺼냈지. 그럼 그 안에는 검은 공이 한 개 들어있을 수도 있고 두 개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변수잖아. 변하는 수잖아. 그지? 그것에 대한 여기서 이제 확률 변수라고 해. 네? 확률 변수. 이렇게 해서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 자, 검은 세 개의 공 중에서 검은 공이 하나도 없을 또는 하나 또는 두 개 이렇게 어떠한 시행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 사건을 변수로 만든 거지. 그지? 그 사건 자체가 그렇잖아. 검은 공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안에서 마음대로 세 개의 공을 뺐지. 그러면은 검은 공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한 개 있을 수도 있고 최대 많아 두 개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자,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 확률이 아니라 확률 변수. 그럼 이 확률 변수 각각에 대한 확률이 있겠지. 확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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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확률을 한번 구해볼게. 확률 이렇게 구해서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 예를 들어서 그 확률 변수가 빵개일 확률. 빵개일 확률은 얼마지? 자, 6개의 공 중에서 combination 3개. 그 분의 흰 공에서만 3개를 뽑아야 되겠죠? 검은 공에서 하나도 없고 흰 공 4개에서만 3개를 뽑는다. 자, 요걸 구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검은 공 2개, 흰 공 4개에서 3개를 뽑는 그 시행에서 검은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라 할 때 그 확률 변수가 0개일 확률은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지? 그죠? 그 다음에 또 확률 변수가 1개일 확률, 검은 공의 개수가 1개일 확률. 그러면은 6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검은 공 2개 중에서는 1개를 뽑고, 그리고 그 흰 공 4개 중에서 또 1개를 뽑는다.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지. 뽑는 거 무작위로 뽑는 거, combination. 그 다음에 permutation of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검은 공이 2개, 확률 변수가 검은 공 개수지. 그 검은 공 개수 확률 변수 그게 2개일 확률. 그러면 어떻게 해줘? 6개의 공 중에서 3개를 뽑을 때 검은 공 2개에서 2개를 뽑고 흰 공 4개에서 1개를 뽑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좀 해봐봐. 계산을 해보면은 6 combination 3, 6, 5, 4, 뭐 3, 2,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20이네. 자, 20분의, 자, 전부 다 20분의겠죠? 자, 20분의 4가 되겠지. 얘는 얼마야? 그러면은 이게 4, 3, 6. 맞지? 10이지, 12. 12. 그리고 4. 자, 이렇게 해서 합쳐서 1이 나와야죠. 자, 지금 이 표를 우리는 확률 분포표라고 해. 확률 분포표. 이렇게 해가지고, 자, 확률 분포표에서 확률 변수 모두에 대한 확률을 전부 다 합치면 1이 나오는 게 당연하죠? 1. 1이 나오는 게 당연하고, 그리고 요것을 우리가 확률 변수, 요것을 확률, 그것을 표로 만들어낸 것을, 요 표를 갖다가 확률 분포표, 확률 분포 표인데, 그 확률 변수 중에서도 이렇게 정수, 자연수, 응? 정수 이렇게 딱딱 떨어져 있지. 어떤 개수 같은 거. 응? 이러한 확률 변수를, 확률 변수 만약에 시간처럼 이게 연속적으로 쭉 이어져 있는 것도 있거든. 그런 것은 연속 확률 분포. 지금의 얘는 그 이산 확률 분포. 이산 확률 분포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용어가 하나가 더 있어. 확률 질량 함수라는 용어가 있어. 확률 질량 함수는 그냥 확률 변수, 응? 확률 변수 x와, 응? 확률, 자, 뭐 확률 사이의 관계, 예? 관계식, 그러니까 확률 변수 x와 확률 px 사이의 관계식을, 그 함수 관계를 우리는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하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나타내냐면은 p 만약에 x, x다. 그러면은 얘 같으면 어떻게 할까? 밑에 combination 6, 3으로 가고 이건 변함이 없잖아. 그러면은 combination 예를 들어서 2에서 2에서 x개, 그리고 combination 4개에서는 3-x개, 3-x개 뭐 이렇게 하고 x는 뭐 0, 1, 2 뭐 요 정도의 관계식을 써주면, 그쵸? 그러니까 확률 변수와 나온 요 확률 있죠? 여기에 나온 이 확률, 예? 이게 확률 변수지? 여기다가 확률 변수 0, 이거 여기 0 집어넣으면은 0 집어넣으면 이거 1 나오고 combination 4, 3 나오는 거 맞잖아. 그렇죠? 응? 확률 변수가 0일 확률. 그리고 1 집어넣으면은 확률 변수가 1일 확률. 그리고 2 집어넣으면은 확률 변수가 2일 확률. 이런 식으로 확률 변수와 이 확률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는 확률 질량 함수라고 부른다. 예, 어디서? 이산 확률 분포에서. 이산 확률 분포에서 확률 변수와 확률 사이의 관계식을 확률 질량 함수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지금 이산 확률 분포에서 확률 변수, 확률 질량 함수 요 용어를 확실하게 388번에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 자, 그 다음에 거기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당연히 확률이죠. 확률은 뭐 당연히 0 이상이고 뭐 1 이하인 건 너무나 당연하죠. 그치? 그리고 각각의 확률들을 전부 다 더한다. 각각의 확률들을 전부 다 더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확률 분포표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지. X하고 뭐 가령 예를 들어서 x1, x2, x3, 딴딴딴, xn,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한 각각의 확률 변수들에 대한 확률을 이렇게 늘어놓은 표를 우리가 확률 분포표라고 하죠. 확률 분포표. 이렇게 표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각각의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들을 이렇게 늘어놓은 표가 있어. 그죠? 그러면 요 각각의 확률은 0 이상이고 1 이하일 수밖에 없는 거지, 당연히. 얘네들 확률들 다 더하면은 1 나올 수밖에 없지. 1. 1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어떠한 확률이 가령 예를 들어서 x 뭐 2 이상 뭐 x 뭐 7 이하 뭐 이러면은 당연히 그거에 대한 probability, 그거에 대한 요 확률들을 뭐 이렇게 이게 이산확률 분포니까, 네? 이렇게 더해서 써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런 거죠.
자, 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연속 확률 분포를 한번 해볼게요. 연속 확률 분포, 연속 확률 분포. 자, 연속 확률 분포는 이렇게 표로 나타낼 수가 없어. 확률 변수 자체가 그 연속적이야. 확률 변수가 무슨 시간이랄지, 뭐 예를 들어서 5분 간격으로 오는 어떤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를 꼭 1분, 2분, 3분, 4분 그렇게 딱 그 자연수로 기다리게 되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무슨 1분 32.1초 뭐 이렇게 기다리거나 뭐 계속 시간이라는 건 연속적인 거잖아. 그래, 다만 그래서 이런 거는 가능해. 버스 5분 간격으로 오는 버스인데 그 버스를 예를 들어서 1분 이상 3분 이하 기다릴 확률. 이게 부등식으로는 표현이 가능해. 연속적인 연속 확률 변수는. 그러니까 이것은 그 이렇게 표로 나타낸다기보다는 가로축이 확률 변수 축이야. 그리고 세로축이 확률이야. 응? 세로축이 확률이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쭉 만약에 뭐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갔을 때 뭐 A부터 B까지 뭐 어떤 정역이 있겠죠. 5분 간격으로 오는 버스인데 7분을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 맞지? 딱 가자마자 바로 버스가 왔어. 그럼 0분 기다린 거고. 그죠? 그리고 딱 오자마자 버스가 싹 지나가 버렸어. 그랬으면은 5분 기다리는 거지? 5분 간격으로 버스가 오니까. 그죠? 근데 만일에 그 버스를 5분 간격으로 오는 버스가 있는데 정역은 0부터 5야. 아무리 많이 기다려도 5분, 아무리 적게 기다려도 0분 기다리게 되는데 1분 이상 뭐 3분 이하 기다릴 확률 그러면은 이렇게 확률을 나타내는 연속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이러한 그 함수 그래프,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확률 밀도 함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라고 불러요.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 좀 명칭이 살짝 다르지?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 오케이? 그리고 그 물어볼 때도 이렇게 물어야지.
버스를 1분 이상 3분 이하 기다릴 확률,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지. 그죠? 부등식으로. 당연히 정의역 자체가 0분 이상 5분 이하에서 성립하는 것이므로, 그러한 것이므로 0분 이상 5분 이하면은 이거 자체가 전사건의 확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1이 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겠다. 이것을 연속 확률 분포라고 한다. 그죠? 그리고 요것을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한다. 연속 확률 변수. 이렇게 되게 시간이 많이 나와요. 시간. 시간 관련 문제가 가장 많다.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연속 확률 분포에 관련된 뭐 A단계 문제 하나만 가볼게. 394 한번 가볼게. 394. 자, 394번. 394번 한번 가면 설명해 볼게. 자, 이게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연속 확률 분포 여 문제는 지금 미적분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그래프만 주기 때문에 전부 다 그냥 1차 함수만 나오게 돼 있어. 이 함수가 이게 엄청 복잡한 그런 함수로 나오지 않고 그냥 이 보는 그냥 직선 이렇게 1차 함수만 나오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제일 먼저 정의역이 주어지죠? 모든 함수는 정의역을 봐야지. 이게 전체인 거야, 정의역. 확률 변수의, 연속 확률 변수의 범위인 거야. 0 이상 4 이하까지밖에 나올 수 없어. 오케이? 그러면은 0 이상 4 이하에 해당하는 요 면적, 아, 중요한 거 설명 안 했다. 요 면적이 확률이야. 요 면적이 확률인 거야. 요 밑에 있는 게 요 가로축이 확률 변수인 거고, 그러니까 확률 변수가 0 이상 4 이하. 네? 1 확률. 요거는 얼마야? 전사건의 확률이지? 전사건의 확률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1인 거야, 무조건. 무조건 1인 거야. 정의역 전체를 담을 수 있는 그 확률은 무조건 1. 그렇게 되고, 그러면 그렇게 보았을 때에 원점을 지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알죠? fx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뭐 그냥 ax라고 해볼까? 그런데 4를 넣었는데 1 나왔어. 자, 면적을 한번 해볼게. 면적을 해볼게.
그럼 요 길이가 얼마니? 4A죠, 4A. 4A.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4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A가 얼마가 돼야 돼? 전체 면적이 1. 이렇게 전체 면적이 확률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A는 8분의 1. 자, 요게 지금 1번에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하라. 요것의 관계식을 구하라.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해라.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 fx는 8분의 1x. 네? 확률 밀도 함수 fx는 8분의 1x. 정의역이 반드시 나와 있어야지. 정의역을 빼먹으면 안 돼. 0 이상 4 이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확률 변수가 1 이상 3 이하일 확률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1 이상 3 이하, 1 이상 3 이하일 확률, 1 이상 3 이하일 확률, 이렇게 1 이상 3 이하일 확률. 이렇게죠. 그러면은 1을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얼마야? 8분의 1이죠? 사다리꼴이네. 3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8분의 3이죠? 그치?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계산을 해요? 2분의 1 곱하기 8분의 1 플러스 8분의 3 곱하기 여기 높이는 2네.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세 번째 식 문제가 뭐냐면은, 자, 확률 변수가 2 미만일 확률. 확률 변수가 2 미만일 확률. 그러니까 확률 변수가 2 미만일 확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2를 집어넣었으면 얼마야? 8분의 2지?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공식 2분의 1 곱하기 8분의 2가 4분의 1 곱하기 2 이렇게 해가지고 4분의 1 이렇게 4분의 1 이렇게 해서 연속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분포. 그러니까 요게 연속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그리고 요 식 자체가, 요 식 자체, 요 그래프, 요 식 자체를 우리는 확률 밀도 함수. 이건 무엇이다? 연속인 확률 변수와, 에? 연속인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확률은 요 면적이라고 그랬죠? 요 면적, 요 면적. 그러니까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사이의 관계식, 관계를 규정하는 함수, 확률 밀도 함수. 그리고 이제 연속 확률 변수는 연속적인 것이기 때문에 확률 변수가 이렇게 부등식으로 나타낼 수밖에 없다. 요것을, 자, 개념은 여기까지.